안녕 여러분. 제가 최근에 릴스에서 추측 읽기를 많이 했었는데 질문 받았던 거를 영상이 짧아서 못 넣었던 그런 아쉬운 질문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같이 답변을 하면서, 그래서 오늘은 추측 읽기 하면서 요즘 하는 메이크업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이 살짝 바뀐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렌즈도 바뀌었어요. 이 렌즈는 제가 윙크에서 아무것도 안 알아본 상태에서 보고 고른 렌즈여서 이름을 사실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일단 기초는 다 해주고 왔고요. 오늘은 살짝 촉촉한 선크림 발라주려고 합니다. 코스알엑스 ultra light invisible sunscreen. 이게 그냥 촉촉해서 화장 전에 무난하게 바르기 괜찮더라고요. 발라주고 이렇게 해줬고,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받아볼게요. 아니 근데 어머, 나 지금 눈썹에서 피나잖아. 아까 눈썹을 좀 과격하게 밀었나 봐요. 눈썹에서 피가 나요. 어쩐지 따갑더라니. 파데를 원래 진짜 귀찮아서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번에 더페이스샵 잉크래스팅 이거 유명하잖아요. 이걸 한번 다시 써봤더니 괜찮더라고요. 최근 버전인 것 같은데 이공일 애프리콧 베이지인데 살짝 그냥 자연스러운 맛으로 쓰고 있어요. 요거 다이소 스파츌라. 다이소 스파츌라로 슉슉슉. 요즘은 그래서 집에서 화장할 때는 무조건 파데로 하고 나가요. 지속력이 진짜 말도 안 돼. 지속력템들을 요즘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아 그리고 아 맞다. 지금 질문을 받아야 되는데 할 말이 너무 많아 지금. 아니, 최근에 얼굴 레이저 제모를 제가 저번에 추천을 했었잖아요. 한 달이 지나가지고 이 회차로 받으러 갔는데 제가 받고 나서 그러니까 혹시 모낭염이 날 수 있으니까 처방전을 어, 받았는데 제가 첫 번째 받았을 때 모낭염이 뭐 이런 거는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사실 약국을 안 갔단 말이죠. 그냥 내 피부는 좀 강, 강력한가 보다 이러고 말았는데 모낭염이 난 거예요. 생일날은 아주 울퉁불퉁 피부로 지냈답니다. 지금은 한 일주일 정도, 한 일, 이 주 정도, 이 주는 조금 안 됐는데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가볼까 했는데 그냥 자극, 자극 최대한 안 주고 있으니까 돌아오더라고요. 사실 더 심해지면 가보려고 했긴 했는데 심해지진 않아서 그래서 다음부터는 꼭 처방을 받아야겠어.
아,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하면은 이런 볼이나 이런 코 부분 들뜸은 피부 컨디션이 안 좋지 않는 이상 별로 뜨는 그런 적은 별로 없는데 여기 팔자랑 이쪽이 많이 끼는 편이에요. 근데 파데를 쓰니까 그런 게 훨씬 덜하더라고요. 파데를 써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파데가 좋아서 그런 건지 피부 좋아져 보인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쿠션보다는 조금 귀찮지만 그리고 커버 필요한 데는 한 겹 더 올려줄게요. 얇게. 아 맞다. 질문 받는다는 걸. 아, 나 진짜. 첫 번째 질문. 하루의 절반 이상을 침대에서 보낼 것 같다. 저는 침대에 누워있는 거를 싫어해요. 나가는 걸 좋아하지만 어쨌든 일 같은 거는 집에서 혼자 하, 혼자 해야 되는 일이 많잖아요. 집에 있어도 약간 쉰다는 느낌으로 집에 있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저는 쉬면은 차라리 쉴 때 유튜, 앉아서 유튜브를 보거나 하지 그런 게 쉬는 느낌이지 누워서 있는 거는 밥을 먹고 누워도 소화가 안 되고 그러니까 누워있는데 막 시간이 두 시, 세 시, 네 시야 이러면 너무 기분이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워서 시간을 그렇게 쓰는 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커버할 부분들은 이 N번째 구매한 이 어바웃톤 컨실러로 저는 이 파데 발랐던 이 뒷부분으로 컨실러 같은 거는 파데랑 조금 다른 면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다른 퍼프를 쓰면 좋겠지만 귀찮기 때문에. 다음 질문. 아이에스에프피일 것 같다. 저는 사실 인프피인데 요즘 들어 제가 내가 인프피 호소인인가 싶은 게 F가 아닐 것 같다는 말을 많이 듣기는 하거든요. 최근 들어 성인 되고 나서부터. 근데 사실 저도 살짝 그렇게 느끼기는 해요. 막 엄청 극 F인 친구들보다는 나 저 정도는 아닌 것 같다. 네 개가 다 반반이에요. 극단적으로 나오는 그런 건 없어, 없고 E랑 I도 반반이고 N이랑 S도 반반이고 T랑 F도 반반이에요. 그리고 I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저는 나가서 놀고 막 사람 만나는 거, 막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딱히 싫어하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T랑 F도 약간 오글거리는 거는 못하는 F여서 오래 보지 않은 친구들이라면 저를 완전 F로 보지는 않는 것 같긴 합니다. 약간 남은 양으로 그걸 살짝만 커버해줄게요. 바닐라코 파우더를 사용합니다. 손등에다가 이 구멍, 구멍구멍 이 모양을 좀 망가, 뭉개, 뭉개요. 그런 다음에 눈썹 이런 데다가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을이 오니까 슬슬 건조함이 살짝씩 느껴져서 파우더를 예전만큼 엄청 많이 하지는 않고 기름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이나 약간 유분이 올라왔을 때 안 예쁜 부분들 있죠. 아니면 잘 무너지는 부분 그런 쪽 위주로 코는 쉐딩해야 되니까 눈썹은 요거 맨날 쓰는 페리페라 스키니. 근데 살짝 요즘 들어 아이브로우를 한번 바꿔볼까 싶기도 합니다. 많이 오래 썼지만 한번 갈아타볼까. 뭘로 갈아타볼까. 아, 질문 받아야지. 라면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제 손으로 끓여 먹기? 그 일단 봉지 라면은 일 년에 빵 번! 라면 사실 좋아하는데 집에서 그렇게 혼자 끓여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밖에서 맛있는 걸 먹기 위해 집에서는 좀 조절하는 편이라서 술집이나 아니면 집에서 다 같이 끓여 먹을 때 그럴 때 빼고는 혼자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예. 먹어봤자 약간 컵누들? 그리고 다음 질문. 다이어트 굳이 해본 적 없을 것 같다. 제 영상 안 보시죠? 저는 다이어트를 막 엄청 빡세게 하는 편은 아니지만 항상 저희 뇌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다이어트께서. 평생 안고 가야 할 숙제라는 점. 그리고 요즘에는 거의 다이어트보다는 유지하는 편이긴 한데 그냥 뭐 쪘으면 다시 빼고 약간 요즘 살 빠졌다 하면 다시 찌우지는 않고 안심하고 뭘 먹다 보면 또 다시 찌니까 그냥 그거를 반복하는 유지어터입니다. 막 엽떡을 한 접시 이렇게 조금 먹을 바엔 샐러드를 한 바가지를 먹는 사람이라서 메뉴는 딱히 가리는 것도 없고 사실 샐러드, 포케 이런 것도 많이 좋아해서 좋아하기도 하고 약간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 거 먹으면. 약속이 없을 때는 클린하게 먹으려고 노력한다 정도? 요거 에스쁘아 쉐딩 쿨 버전. 다음 질문. 화장품 하나 사면 꾸준히 쓰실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세모. 약간 립 같은 거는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거의 끝까지 쓰기는 해요. 그런 것 같다. 사실 아니라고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특히 쿠션은 당연히 그렇고 마음에 들면은 꾸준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저는 꾸준히 쓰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이거 요거요. 여기 인중도 살짝 뭐 애교살도 지금 미리 자리를 잡아놓을게요. 다음 질문. 테토녀이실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완전한 에겐인데 완전 에겐 같다고 생각이 들면서도 들면서도 아닌 것 같아요. 에겐인데 가끔 가다가 저도 모르게 이상 행동을 할 때가 <laughs> 있단 말이죠. 딱 지금 상태로 봐서는 에겐이다. 그리고 이거랑 같은 비슷한 결로 좋아하는 남자 있으면 막 직진했을 것 같다. 어, 이 질문을 받고 저는 에겐 중에 에겐이라고 생각했던 게 뭔가 그 사람이 나한테 확신을 주지 않으면 좋아하기 무서운? 근데 막 직진까지는 아니고 오히려 학생 때는 좀 직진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음, 요즘에는 연애하는 방법을 까먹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오늘 쓸 팔레트는 요거 루미르. 요거 제 영상에 가끔 나왔었는데 요즘 약간 미지근한 느낌을 되게 좋아해서 일단 베이스로 요즘 뭔가 너무 쿨도 싫고 여쿨이라고 해서 여쿨 추천템 같은 걸 쓰면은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동동 뜨는 느낌이 저는 있어가지고 너무 흰기 도는 그런 여쿨은 싫은데 또 웜 톤은 내가 봐도 너무 사람이 되게 칙칙해 보여서 칙 그거는 거의 완전 웜 톤은 거의 안 쓰게 되고 그래서 요즘 미지근한 컬러 메이크업을 하다가 이 팔레트로 거의 정착을 한 것 같아요. 조금 얇은 브러쉬로다가 일단 전체적으로 다 깔아줘요. 입자가 되게 고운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착 잘 먹더라고요, 눈에. 살짝 밝은 컬러로 여기 애교살 살짝 이 두 가지를 섞어서 눈 조금 더 안쪽에 조금 채도가 있는 컬러라서 이거를 해주고 위에 조금 눌러줘야 돼요. 이 컬러로 살짝 눌러줄게요. 언더에는 아까 이것만 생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좀 얇은 브러쉬로 이거 진한 거랑 섞어서 언더부터 밑트임까지 이런 차이. 그리고 이거 진한 거랑 아까 여기 좀 눌러줬던 색이랑 섞어서 그리고 살짝 그 위에다가 요 살짝 위에다가 이걸로 경계를 풀어줘요. 살짝 섞이게. 좀 그라데이션 돼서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 잘 이어지도록. 그리고 위에 쌍꺼풀. 그리고 요거 시어 누드 컬러로 애교살 살짝만 너무 밝진 않으면서 클리오 샤프 소 심플 waterproof pencil liner ash brown 면봉 준비. 살짝 눈 끝을 잡아서 최근에 화장법 바뀌기 전에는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많이 그렸었잖아요. 그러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또렷한 아이라인을 그리니까 또 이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또렷해 보이고 지속력도 오래가는 이 아이라인을 많이 씁니다. 이 앞에 이 몽고주름 쪽에 채우면서 이 점막을 다 채워요. 이런 느낌. 쌍꺼풀 라인을 너무 넘지 않으면서 너무 또 내려가지도 않으면서 그런 눈꼬리를 이렇게 그려줬어요. 눈 밑에 글리터는 루미르 온 더 스테이지 리퀴드 글리터. 이거는 일 호예요. 똑똑똑똑똑. 확실히 팔레트에 있는 글리터랑 이런 리퀴드 글리터로 나온 리퀴드 글리터랑은 솔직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뷰러로 속눈썹을 다 찝어줄게요. 요즘에는 속눈썹을 그냥 no glue로 붙여버리거든요. 제가 그 속눈썹, 테무 속눈썹 추천하는 영상에서 첫 번째로 나왔던 게 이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쓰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여섯 개나 시켰어요. 일단 첫 번째부터 띄어서 일단 no glue 속눈썹의 장점! 준비 시간이 아주 줄어든다. 슉. 그리고 마지막 끝쪽은, 마지막 거는 요 위에다가 붙여요. 속눈썹 위에다가. 그러면은 살짝 눈이 트여 보이면서 나중에도 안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연어 깍두기 만드셨다가 실패하셨을 것 같음. 아니, 먹고 싶었던 <laughs> 생각은 있는데 그거를 만들다가 땡!
만들지도 않았고 실패하지도 않았음.
그리고 블러셔는 비디비치 페달, 페탈 글로우 크림 블러쉬 오 호 소프트 로즈. 요 섀도우 팔레트랑 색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요거 블러셔 퍼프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역시 블러셔가 사람을 살려. 우와, 역시. 또 요즘 살짝 건조해지니까 이런 크림 블러셔가 또 땡기더라고요. 이렇게. 오! 피부 너무 좋아 보이잖아? 이렇게 하고 코에도 살짝 씌워줍니다. 제 옆에, 옆쪽에도 요즘 많이 바르거든요. 거의 끝났어. 그러면 이렇게 광이 돌아요. 에스쁘아 하이라이터인데요. 비너스. 최근에 글린트 하이라이터 입자 큰 거를 되게 자주 쓰다가 다시 이런 자글자글로 돌아왔는데 너무 예쁜 거야. 완전 얼굴에 착! 이거 밀착력이 진짜 미쳤어요. 이거 보세요. 이 밀착력이 장난 없어.
오, 확실히 글린트 같은 입자 큰 거를 쓰면 화려해 보이기는 하지만 진짜 입체적인 느낌보다는 되게 우와 화려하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쓰니까 진짜 입체적인 느낌? 그리고 입술! 입술은 립밤을 지워주고 해주고 요즘 계속 쓰는 요 노노, 노노어 윗입술에 완전 떠줘요. 그리고 요거는 살짝 뻑뻑해서 잘 안 지워지기는 하거든요. 대신 여러 번 바르면 조금 두꺼운 느낌이 있어서 톡톡톡톡톡톡톡 경계를 살짝 없애주고 요즘 뭐 너무 잘 쓰고 있는 티너티브 스테레오 여기 틴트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큰 버전도 잘 쓰고 있고 작은 미니 버전도 잘 쓰고 있는데 일단 이거를 베이스로 요 겉에 립 펜슬이 완전 클트한 느낌이 아니라서 그렇게 두께씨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리고 요 안쪽에 요건 팔 호였고 요거 십삼 호를 요 안쪽에다 발라줄게요. 제일 위에다가 요거를 얇게 깔아주셔야 돼요. 요 전에 거를. 요 위에다가 요거 진짜 올리브영에서 제가 급하게 약속이 있는데 글로시 립을 안 챙겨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샀는데 너무 예뻐서 너무 잘 쓰고 있다는 거야. 일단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고요. 머리까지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까지 해주고 왔는데요. 아까 언더 마스카라를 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언더 마스카라를 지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세워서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세워서 발라주고 이렇게 빗어줍니다. 그리고 위에도 살짝만 스쳐서 지나가줄게요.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은 완성! 이제 저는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